안녕하세요. 간석 자동차 매매단지 운영위원입니다. 실매물을 운영위원에서 직접 관리하며 검색을 통해 찾는 매물을 빠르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담당자 연락처와 금액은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간석 자동차 매매단지에 보유 중인 실매물만 소개해드리는 진단 중고차입니다. 차량의 관 상태와 실내 엔진룸 성능 점검 기록부까지 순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조수석 측면에 이어 다음은 후면 부위와 트렁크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어서 운전석 측면 부위와 휠 타이어 상태입니다. 다음으로 차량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. 주요 옵션은 영상하단을 참고하세요. 다음으로 엔진룸을 살펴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간섭 자동차 매매 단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